에이지 원, 건담 에이지 원. 이 기체는 기동전사 건담 에이지의 첫 번째 주역 건담이며 플리트 아스노, 아세무 아스노 등의 탑승기다. 이 기체는 파일럿인 플리트 아스노가 개발했으며 에이지 시리즈 내에서 후속 기체들이 나오더라도 계속 등장한다. 아무래도 일대 주인공인 플리트 아스노가 개발한 것도 있고 이 시리즈의 퍼스트 건담 같은 포지션이기에 시리즈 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기체이다. 기체의 큰 특징은 자기 성장 시스템인 에이지 시스템을 탑재한 모빌 슈트로서 전투를 할수록 데이터가 쌓이고 이 데이터를 토대로 스스로 무기의 설계도를 생성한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설계도를 에이지 빌더가 제작한다. 이때 무장에 해당되는 파츠를 분리하고 장착할 수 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학습하고 강해지며 전투 중 손상된 부품을 지원기로 교체 및 보급을 받을 수 있다. 거기에 지구권의 모빌 슈트인 제노아스와 현격한 스펙 차이를 보여주며 이 제노아스를 가볍게 농락하는 가프랑의 무기에도 피해를 입지 않는다. 이런 특성 때문에 적 입장에서는 에이지 건담이 매우 성가시다. 기본 성능도 좋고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 학습하고 무장이 추가되는 만큼 여러가지 형태가 존재한다. 그래서 작품 내에서 등장하는 대표적인 형태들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건담 에이지 원 노멀. 근거리와 원거리 모두 대응이 가능한 범용성이 특기인 형태다. 이 형태에서는 전용 무장인 도츠 라이플을 사용하는데 이 빔은 나선 회전의 원리로 빔을 쏘기 때문에 엄청난 관통력을 자랑한다. 이 때문에 지구권의 제노아스가 쏘는 빔 스프레이건에는 타격이 없던 가프랑을 일격에 격추시킨다. 그리고 이러한 빔을 정교하게 쏘기 위해 정밀 사격 모드로 변환할 수도 있다. 무장은 도츠 라이플, 실드, 빔 사벨, 빔 대거 등이 있다. 이 형태와 무장은 퍼스트 건담을 오마주한 모습이다. 하지만 퍼스트 건담을 오마주해서 그런지 큰 특징은 없다. 거기에 이때는 플리트 아스노가 아직은 실력도 경험도 부족하기에 미숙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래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두 번째, 건담 에이지 원 타이터스. 근거리 육탄전에 특화된 형태다. 이 형태의 특징은 높은 내구력과 파츠의 중량을 살린 격투전을 사용한다. 순수 격투전을 상정한 형태이기 때문에 다른 휴대 무장을 사용할 수 없다. 그렇다고 해도 엄청난 전투력을 갖고 있기에 접근전이 일어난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서운 존재가 된다. 무장은 빔 lariat, 빔 knee kick, 빔 숄더 태클 등이 있다. 이 형태는 에이지 원의 모든 형태 중 근접전에서는 일 티어급 전투력을 갖고 있다. 아무래도 전신에서 빔 제네레이터를 활성화해서 빔 스파이크를 전개하면 살아 움직이는 빔 투사체가 된다. 스치기만 해도 모든 것을 파괴한다. 이 때문에 단독 행동에 유리하며 근처에 아군이 있으면 사용하기 힘들다. 그래서 자주 등장하지는 못했다. 세 번째, 건담 에이지 원 스팔러. 장갑의 경량화와 간소한 무장, thruster의 증설로 인해 스피드를 살린 고기동형 형태이다. 동체는 철저한 경량화로 프레임 수준의 앙상한 팔다리를 가졌으며 이로 인해 방어력도 낮아졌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피탄율을 줄이기 위해 적의 레이더에 잘 탐지되지 않도록 전자파를 발생시키는 부품이나 열을 발생시키는 빔 무장은 제외했다.
무장은 니들건, 시글 블레이드 등이 있다. 아무래도 고기동, 고속 전투가 가능한 형태이지만 너무 기동성과 운동성에 집중되어 있다. 그래서 필요한 순간이 적어서 자주 등장하지는 못했다. 네 번째, 건담 에이지 원 소디아. 기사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형태로서 검과 방패를 장비해서 근접전의 밸런스를 중시한 형태다. 전용 무장인 실체 검은 리베르터 블레이드라 불린다. 스팔로의 시글 블레이드를 대검으로 만든 듯한 형상이며 그 위력은 도라도의 빔 사벨을 토막내는 수준이다. 이 외에도 사이드 스커트에는 빔 사벨이 좌우에 각 한 자루씩 수납되어 있다. 무장은 리베르터 블레이드, 실드, 빔 사벨, 빔 대거 등이 있다. 철저하게 근접전을 상정한 형태라서 많이 등장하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때 탑승한 아세무 아스노가 화려하게 운용해서 멋지게 활약한다. 아무래도 외형적인 모습과 전투 컨셉을 보면 건담 엑시아가 떠오른다. 다섯 번째, 건담 에이지 원 플랫. 이 시점에서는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건담 에이지 원은 외형적인 모습은 변화가 거의 없다. 하지만 기본적인 스펙이 올라가고 AGE 시스템을 사용하지 못하게 됐다. 이런 상태에서 대함미사일 컨테이너와 추가 백팩을 장비하고 있다. 외형적인 모습과 무장 컨셉을 보면 에일 스트라이크 건담의 미사일 팩을 추가한 모습이다. 무장은 도츠 라이플, 실드, 빔사벨, 빔대거, 제플드 런처, 플라즈마 다이버 미사일 등이 있다. 이때부터 시간이 많이 흐른 뒤라서 후속 기체인 건담 에이지 투보다 못한 성능을 갖고 있다. 하지만 파일럿인 플리트 아스노의 뛰어난 기량과 전법 때문에 놀라운 성과를 보여준다. 여섯 번째, 건담 에이지 원 그랜서. 이 형태는 건담 에이지 원 플랫에 사용된 건담 에이지 원의 추가 장갑과 무장을 장비한 버전이다. 아무래도 추가 장갑과 thruster가 증설되었으며 양팔에는 라이플, 실체검, 실드, 빔 사벨의 기능을 가진 복합 무장으로 사용 가능한 무장을 갖고 있기에 범용성이 뛰어나다. 아무래도 건담 에이지 원의 약점인 장갑, 추진력, 화력이 모두 커버되었고 백전노장 플리트 아스노의 뛰어난 조종 실력에 특유의 엑스라운더 능력까지 합쳐져 무시무시한 스펙을 뽐낸다. 여기에서 추가 장비인 플랫을 장비한 형태가 건담 에이지 원 풀 그랜서라고 부른다. 무장은 실드 라이플, 빔 사벨, 빔 대거, 그레스트로 런처, 미사일 런처 등이 있다. 이 형태는 현역 때와 다르게 포격전에 특화된 무장 체계를 가졌다. 이유는 플리트가 노령이라 육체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근접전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라는 사정이 있다. 그렇기에 고화력 무장을 주로 사용한다. 건담 에이지 원은 디자인이 워낙 촌스러워서 인기가 없었다. 하지만 작품을 본 사람의 평가가 시간이 흐를수록 달라진다. 처음 나왔을 땐 촌스러운 디자인으로 욕을 먹었지만 파일럿인 플리트가 소년에서 노년으로 나이를 먹어가는 동안에도 도태되지 않고 끊임없는 활약으로 인해 작품을 끝까지 본 팬들에게는 역전의 용사라며 좋은 평을 받고 있다.